할렐루야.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에서 목회하는 이천순복음교회 김명현 목사입니다. 여름에도 잘되는, 여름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독수리같이 새롭게라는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시편 103편 5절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인생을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러분, 독수리라는 날짐승은 40년을 살게 되면 그의 털은 무거워지고 더 날르기가 힘들고 그 부리는 무뎌져서 더 이상 자기가 먹잇감으로 여기는 것을 쫄 수도 없고 그의 발톱은 무뎌져서 그것을 움켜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서서히 독수리의 인생을 마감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그대로 독수리의 생애를 마감하기 원치 않아서 깊은 산골짜기로 그리고 절벽 사이로 들어가서 자기의 필요도 없는 부리를 깨트려버리고 자기의 발톱을 뽑아버리고 130일의 고난을 감수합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독수리, 청춘의 독수리, 새로운 부리가 나오고 새로운 발톱이 나오고 그리고 새로운 털이 나와서 또다시 정말 청춘의 독수리처럼 날랜 또 40년의 새로운 삶을 시작해 가는 것입니다. 늙은 독수리도 새로운 변신을 통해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열정과 주님을 향한 헌신이 무뎌졌습니까? 더 이상 쓸모가 없습니까? 하나님을 따라가기에 버겁습니까? 우리도 이 여름에 쓸모없는 부리를 깨트립시다. 쓸모없는 발톱을 뽑읍시다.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변화를 할 때 두려운 것이 뭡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함으로 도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갈망함이 절박할 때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도전하십니다. 너는 지금 그럭저럭 남들이 사는 것처럼 어찌할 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사느냐, 아니면 진정 하나님이 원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두려움에 멈추고 머뭇거리지 말고 두려움을 뛰어넘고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속으로 뛰어 들어갑시다.
편안함에 머물지 맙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비전과 열정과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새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독수리처럼 날개쳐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이 여름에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새롭게 변신하려고 할 때 첫 번째로 할 것이 뭡니까? 오늘 시편 103편 1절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걸 걸어서 예배에 생명을 걸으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가 무뎌지면서, 예배 때 은혜 못 받으면서, 예배 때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으면서, 예배 때 하나님을 못 만나면서 우리는 서서히 무너져 내려갔고 헌신이 무뎌졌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예배를 활성화함으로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 만나고 다시 하나님이 준 비전을 향하여 날개치며 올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